꼰대입니다. 유튜브에서 꼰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재명은 대국민 사기극을 멈추어라 라는 제목으로 대장동 사태 본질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재명은 부울경 경선연설에서 100% 민간 개발을 하도록 하여 천문학적인 개발 이익을 토건 세력에 독식하도록 하지 않고 민간 합작 개발을 하여 그 개발 이익의 절반이 넘는 5,500억 원이나 환수하였습니다. 잘한 것 아닙니까? 라고 주장했답니다. 그럴듯하지만 다음 표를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민간 개발을 한다면 토지 수용을 못하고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하죠. 개발 이익을 최소화시킵니다. 공공개발을 하면 토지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익이 최대화되는 여건이 됩니다. 민간 합작 개발을 한다면서 국가는 개발 이익이 최대화되는 여건을 개발업자에게 조성해 주고 이후에는 아무런 기여가 없어도 이익의 절반을 환수하는 것이 맞는 처사인가요? 극단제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민간 개발을 하는 경우 시행사 이익은 20인데 이를 토건 세력이 독식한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환수한답시고 민관 합작 개발을 하게 되고 수용으로 인한 토지 취득 이익 30, 분양가 상한제 회피로 인한 초과 분양 이익 40이 발생하였다면 합작 개발 이익은 90이 되고 50%를 환수당해도 시행사 이익은 45가 되어 민간 개발 이익보다 25가 더 많습니다. 이재명은 민간 합작 개발을 하여 합작 개발 이익 50%를 환수하였다고 주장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많은 이익 25를 개발업자에게 몰아주었고 결과적으로 잘한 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고의적이라고 할 수도 있다 할 것입니다.
이재명의 주장을 다시 보자면 <clears throat> 100% 민간 개발을 하도록 하여 천문학적인 개발 이익을 토건 세력에 독식하도록 하지 않고 민관 합작 개발을 하여 그 개발 이익의 절반이 넘는 5,500억 원이나 환수하였습니다. 잘한 것 아닙니까? 잘한 것 하나도 없네요. 결론적으로 민간 개발을 하면 그 개발 이익 20인데 이 개발 이익 20이 토건 세력에 귀속되는 것이 배가 아파서 민관 합작 개발을 하여 개발 이익 90의 2분의 1인 45를 환수한 것은 맞지만 개발이익 25를 토건 세력에 몰아준 결과가 된 것입니다. 대장동 개발이익의 절반이 5,500억 원이라면 개발이익 총액은 1조 1천억 원이라고 보면 그 이익은 토지주와 수분양자들의 손해로 이루어졌습니다. 법적으로는 토지주와 수분양자의 이익 1조 1천억 원은 공공개발이 아님에도 갈취하여 시행자에 몰아주고 시행사의 이익 중 5,500억 원은 그냥 갈취한 것입니다. 단군 이래 최고의 공익 환수 사업으로 상받을 일이라고요? 석고대죄할 일입니다. 이런 대국민 사기에 국민은 속았습니다. 토지주와 수분양자의 손해를 배상하고 당장 후보를 사퇴해야 할 사안입니다. 제주경선에서 대통령 한 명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지, 국가의 운명을 얼마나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답니다. 반대로 멍청한 대통령 한 명은 얼마나 많은 재앙을 만들어낼 수 있고 국가의 운명을 수렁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장동 개발의 본질은 국민의힘과 결탁한 민간업자들이 독식할 뻔한 천문학적인 개발이익 중에서 절반이 넘는 5,500억 원을 저 이재명이 빼앗아서 성남시민에 돌려주었다. 이것이 바로 줄기이고 팩트라는 주장입니다. 빼앗았다는 말은 불법적으로 강탈했다는 말이지요.
민간업자 개발이익 1조 1천억 원은 토지 수용과 분양으로 생긴 이익으로 국가와 민간업자가 5,500억 원씩 나누어 먹은 셈입니다. 토지주와 수분양자의 이익을 갈취하여 성남시민에게 돌려주었다는 것도 문제이지만 민간업자에게 몰아준 결과는 이 사건의 돈잔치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요? 전국을 활보하면서 이렇게 무식한 소리를 해도 누구 하나 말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꼰대가 묻습니다. 국가는 개발 이익의 절반이 넘는다는 5,500원을 환수하였다는데 국가는 개발에 참여하여 기여한 바도 없는데 환수한 근거가 무엇입니까? 개발 부담금이 아니라면 시행사의 이익을 갈취한 것 아닌가요? 왜 5,500억 원만 환수하였습니까? 자의적 아닌가요? 앞으로도 모든 인허가 과정에서 개발 이익에는 국가가 사사건건 관여하여 자의적으로 시행사의 이익을 환수해야 합니까? 민간의 이익은 세법을 통해서 세금으로만 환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갈취에 해당된 불법 아닌가요? 그렇다면 돌려주셔야죠. 정산 절차가 어렵겠네요. 토지주는 싸게 팔 수밖에 없었고 수분양자들은 비싸게 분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드셨죠. 국가가 회수했다는 5,500억 원은 직접적으로는 시행사에서 나왔지만 토지주와 수분양자와 시행사의 이익을 갈취한 것입니다. 시행사와 함께 손해를 정산하고 배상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시행사에 몰아준 이익도 정산의 대상일 것인데 이 일은 어쩌면 좋습니까? 그러면서 도둑을 막은 자가 도둑일 수 있습니까? 작물을 나누어 가진 자들이 도둑입니다 라며 자기는 국고로 환수한 도둑을 막은 자로 비유하고 국민의힘은 작물을 나누어 가진 자로 비유합니다. 그러면 청년 기본소득, 재난 기본소득, 농민 기본소득, 농촌 기본소득 등 기본소득이라며 미명하에 국고로 용돈을 퍼주는 놈은 도둑 아니면 의적입니까?
또 이를 받아먹은 놈은 도둑입니까? 장물나비쯤 됩니까? 국고를 망실하고 있는 도둑을 보고도 안 잡은 윤석열이나 감사를 드가내어 싹을 자르지 못한 최재형은 공범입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고발이나 감사 청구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절반 이상 개발 이익을 환수한 게 배임죄라면 아예 민간개발 허가에서 개발 이익 한 푼도 환수 안 한 단체장은 반역죄인입니까? 민간 개발을 허가한 장관은 다 배임죄입니까? 라며 개발이익은 국민 환수제를 도입하여 확정이익을 제일 많이 준다는 사업자의 허가하여 개발이익을 환수해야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황당 논리입니다. 민간 개발로 허가 과정에서 환수하지 않았다고 해도 개발업자는 차후에 세법에 따라 세금을 내므로 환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공공개발로 자기가 직접 환수한 것만 환수이고 민간개발로 세법에 따라 낸 세금은 환수가 아니라는 말입니까? <coughs> 민간 합작 개발을 빙자하여 허가 과정에서 임의로 환수한 것이야말로 갈취입니다. 결은 다르겠지만 개발 분담금이라고 해도 본질은 다름이 없습니다. 민간 개발로 환수하지 못한 것은 세법에 따라 세금으로 환수될 것입니다. 정권 재창출하겠답니다. 이런 정권이 재창출되면 어찌 되겠습니까? 민간 개발 이익을 갈취하여 국고에 넣어두었다가 기본소득이란 용돈을 뿌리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 아닙니까? 국고를 자기 금고로 알고 있나 봅니다. 또한 개발이익 국민 환수제를 도입하여 개발이익이 있을 만한 곳은 사사건건 국가가 관여하여 확정이익 제일 많이 준다는 사업자에게 허가하여 국민의 몫으로 확인되겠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개발이익 국민 환수제를 앞세워 국정을 농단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무섭습니다. 지긋지긋한 좌파 똥팔육들이 불로소득론을 다시 꺼내봅니다.
불로소득은 철저히 환수해야 된답니다. 좋습니다. 부동산을 취득해 놓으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 이익이 생기는 것이 불로소득 아닙니까? 부동산 개발 이익도 불로소득입니까? 부동산 개발은 위험 부담을 안고 합니다. 제조업의 경상이익하고 같습니다. 개발 이익을 환수한다고요? 제조업 경상이익도 환수하세요. 환수가 뭡니까? 민간 개발은 개발 이익을 한 푼도 환수하지 못했다고요? 종합소득세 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라서 민간 합작 개발을 하여 직접 환수하기로 하셨나요? 정부는 하는 일도 없이 50%를 환수한다고요? 그것은 갈취입니다. 갈취라고요. 단군 이래 최고 환수를 하기 위해서는 시행사의 이익을 최대로 보장해야 되겠죠. 시행사의 이익도 단군 이래 최대가 되어 돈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주와 수부쟁자들의 손해는 국가와 시행사의 이익이 되었습니다. 국가 이익이 된 것도 문제이지만 왜 시행사가 이익이 돼야 합니까? 결과적으로 단군 이래 최고의 환수라는 지적에 눈이 멀었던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대장동 개발은 허가 과정에서 SPC 성남의 뜰이 시행을 했는데 성남도시개발공사가 51%, 자산관리회사 화천대유 등이 49% 지분을 갖는데 화천대유는 책임있는 시공을 하며 성남도시개발공사에 확정이익 5,500원을 지급하고 초과 수익이나 손실도 책임지기로 하였습니다. 형식적인 시행자는 성남의 뜰이지만 실질적인 시행자는 화천대유입니다. 따라서 성남도시공사는 <coughs> 하는 일도 없이 배당이라고 받은 5,500억 원을 개발이익 환수라고 하지만 꼰대는 세금도 아니고 개발 부담금도 아닐 뿐더러 성남시의 불법적인 갈취에 지나지 않는다고 지적하는 바입니다. 성남의 뜰 지분이 화천대유는 1%, 천화동인은 6%에 지나지 않음에도 배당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했다고 분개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시행사 그룹 내부적인 문제일 뿐입니다. 문제는 화천대유에는 법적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인데 본건 갈취 해소 목적이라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대장동 개발은 특혜를 최소화한 공공환수 사업으로 칭찬받아야 한다고 이재명은 주장하지만 국가는 민간의 개발 이익을 세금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환수해야지 직접적으로 매건을 들여다볼 수도 없는 노릇이지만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환수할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남시장은 직권을 남용하여 민관 합작사업이라는 공공환수사업을 하여 특혜를 최대화하여 그 이익을 시행사에 몰아준 결과가 되었고, 국가는 하는 일 없이 배당이라고 5,503억 원을 받아 그것이 개발이익의 환수라고 강변하지만 그 자체는 국가가 갈취한 물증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5천억 원은 세금으로 자동 환수되는데 불법적인 갈취로 시정을 농단하고 만 꼴입니다. 불로소득은 철저히 환수해야 된다는 신념에 매몰된 좌파 똥팔육들이 개발 이익도 불로소득으로 보고 벌인 어설픈 정책으로 인한 농단일 뿐입니다. 직접적으로 환수할 권한이 없다고 다시 강조합니다. 우파 똥팔육들의 사고도 똑같습니다. 민간사업자 초과이익은 환수해야 된답니다. 얼마를 초과하면 초과이익입니까? 손실이 나면 국가가 보전해 줍니까? 허가가 특혜이니 허가 자체를 없애버리시죠. 무식하기는 좌파나 우파나 똑같습니다. 직접적으로 환수할 권한이 없다고 또다시 강조합니다. 꼰대는 이재명이 샤프하고 순발력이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종합적인 판단력도 없고 보면 볼수록 이 사람은 개념 자체가 없고 특이한 뇌구조를 가지고 있어 고쳐 쓸 수도 없는 수준이에요. 이재명이 대통령이라도 되면 큰일 낼 위임에 틀림없습니다. 온 국민이 속았습니다. 어떤 유튜버가 썸네일에 이재명은 청렴했고 국민은 현명했다라고 표현하던데 꼰대는 이재명은 대국민 사극을 멈춰라, 온 국민이 속았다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근본적인 뇌구조 문제입니다. 이상입니다.